자, 문제를 좀 충분히 읽고 설명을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 직선을 문제를 충분히 읽었으면 이때 직선의 이름을 y는 일단 px 플러스 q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요 길이가 필요하니까 y좌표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0, q가 될 거고, 여기는 인수분해를 해서 보니까 x제곱은 x 빼기 6이 돼서 이게 6,0이죠. 조건에도 나와 있으니까. 이때 B점의 좌표는 6p, 6, 6p 플러스 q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 그럼 우리는 일단 뭐의 넓이를 구할 거냐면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요때 이 좌표의 부호를 바꿔야 되죠. 왜냐면 얘가 지금 뭐니까? 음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q가 될 거고, 얘는 쭉 하게 되면 마이너스 6p 빼기 q가 돼야 됩니다. 이게 뭐니까? 음수니까 길이를 나타내려고 하면 양수로 바꿔야 돼서, 그러면 우리는 이 사각형의 넓이가 OABC는 조건에서 이제 사다리꼴이라 분명히 나와 있고요. 그쵸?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판단해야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높이를 얘를 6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자, 마Q 마이너스 6p 빼기 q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랑 쓱싹 하면은 3 나올 거고요. 얘는 얼마가 나오겠니? 마이너스 6p 마이너스 2q 이렇게 되죠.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마이너스 18p에 마이너스 6q가 됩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우리는 뭐를 체크할 거냐? X축과 곡선이 둘러싸인 녀석의 넓이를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요 녀석의 넓이 말하는 거죠. 요 파란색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한다면 우리 이제 공식에 의해서 S라는 넓이는 12분의 최고차항 계수 1에, 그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럼 12분의 1에 6의 4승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6 하나 지우고 그럼 얘가 2가 될 거고요. 216이니까 얼마가 되겠다? 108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는 뭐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너랑 너랑 서로 뭐예요? 같아요. 그럼 마이너스 18p 마이너스 6q는 108이 되고요. 그러면 6q 이항시킵시다. 6q는 마이너스 18p에 마이너스 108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럼 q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3p에 마이너스 1, 6, 8, 그렇죠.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러면 우리는 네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y는 px 플러스 q라고 했으니까 y는 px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18이 되고, 그럼 p의 x 마이너스 3 빼기 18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의 의미는 뭐니까? 기울기가 얼마이고 기울기에 상관없이 어느 점을 지나는 3,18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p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100% 어느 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야? 100% 너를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겠다는 얘기야? 너를 정점입니다. 항상 지나는 점 되겠지. 그러면 여기다 조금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네요. 자, 이런 이제 X축이라는 녀석이 존재했을 때, 자, 여기가 O라는 점의 좌표가 0,0이고, 그쵸? 여기 지금 뭐가 있는 거냐면 6이 6,0이고 네가 C래요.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를 물어본 거야? 지나는 점을 뭐라고 부르겠대? D라고 부르겠대. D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는 거야? 대략적으로 3, 마이너스 18이니까 대략적으로 그려봅시다. 이렇게 가는 요 뭐의 넓이를 구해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럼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6대가 될 거고요. 높이는 마이너스 18이니까 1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될 거야? 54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